오늘의 주제는 블로그 포스팅 시 원본을 사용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렇다면 최소 몇 장 정도를 사용하고 또 원본을 어떻게 구분할 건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촬영본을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에스디 카드 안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사진을 하나 가지고 와 볼게요. 어떤 사진을 가지고 와 볼까요? 만약에 이 사진을 제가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 이 사진을 원본을 가지고 바탕화면에 하면 이 원본 사진이 제가 이 포스팅을 할 컴퓨터에 이렇게 다운이 받아진 거죠. 그렇다면 이게 맥이랑 윈도우랑 아마 레이아웃은 좀 다르지만 다 비슷할 겁니다. 뭐 정보 가지고 오기, 정보 보기, 더보기 이런 거를 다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클릭하면 맥이든 윈도우도 똑같습니다. 정보가 다 표시되는데 다 디자인만 좀 다릅니다. 이 추가 정보를 보면 일단 규격이 나오죠. 그리고 기기 제조사 알파 세븐 씨 제품으로 찍었다 나오고요. 색상 공간은 알지비고, 우리가 캡처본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일단은 이거를 제가 한번 캡처를 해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컴퓨터나 모바일에서 캡처를 한다면 캡처해서 가지고 온 거를 한번 볼게요. 캡처본이 생기면 이거를 동일하게 그냥 더블 클릭했을 때는 사실 잘 못 느껴요. 이거 캡처본입니다. 그리고 이거 원본이에요. 잘 못 느끼겠죠? 근데 여기에서 우측 클릭해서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보를 보면 여기 추가 정보 보이시죠? 제가 원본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원본에는 추가 정보가 제품 촬영한 카메라에 대한 정보가 나오지만은 이 스크린샷 캡처한 거에는 추가 정보에 뭐 알지비 규격, 규격도 사실 보면 많이 줄어든 게 보이시죠? 이렇게 추가 정보에 카메라 정보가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아, 이거는 캡처본이라고 생각을 해주셔서 이 스크린샷 얘는 제가 사용하지 않기를 권합니다. 무조건 여기 원본, 원본 사진은 마우스 우측 클릭 후 정보를 보면 카메라, 브랜드, 모델명 등 정보가 나타난다. 하지만 캡처본, 카톡 다운로드 된 사진들을 보면 정보에 카메라 정보가 담겨 있지 않다. 그렇게 되면 원본이 아닌 사진들은 최대한 사용하는 것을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네이버 자체에서도 업로드를 하게 되면 이 사진에 대한 정보를 다 읽어냅니다. 그렇게 되면 내가 스스로 촬영하지 않는 사진과 어디서 가지고 온 사진은 확실히 구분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카메라 원본 사진을 가지고 와서 포스팅을 하는데요. 보통 저는 약간 원본 사진을 신선한 횟감처럼 봅니다. 왜냐하면 이, 삼 일이 지난 회를 드셔본 적 있으세요? 저는 원본 사진 플러스 최근에 찍은 사진을 바로 포스팅. 저장해서 몇 주, 몇 개월 뒤에 사용해도 괜찮아요. 하지만 저는 최대한 신선한 원본 사진을 사용하기를 권해드립니다. 근데 심지어 제가 여러 개의 비즈니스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몇 주, 몇 개월 된 사진들도 포스팅을 우리가 이제 네이버 광고를 활용해 가지고 키워드 분석이 잘 된 것들은 상위 노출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초보 블로거라면 그래도 원본 사진을 가지고, 그리고 최대한 촬영한 지 이, 삼 일 정도 된 원본을 사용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휴대폰도 한번 보겠습니다. 휴대폰에 촬영한 거를 저는 카카오톡으로 원본으로 보내지만 다운될 때 저는 깨질 수 있다, 아니면 뭐 원본이 안 받아질 수 있다는 가정에서 메일로 항상 보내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몇 개의 두 장의 사진을 다운을 받아놨습니다. 이것도 동일하게 한번 봐볼게요. 동일하게 칠 메가짜리 하나, 이 메가짜리 하나, 자, 나와 있을 겁니다. 사진에 대한 정보를 하나씩 각각 볼까요? 사진에 대한 원본 사진에 대한 정보, 출처 뭐 이렇게 메일로 받았다 하고, 삼성 제 휴대폰 기종 나오죠. 초점거리 사 점 삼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웃 포커싱으로 찍지 않아서 아마 F값 같은 거는 조금 높을 겁니다. 어, 에프 이 점 사에 나오고 똑같이 스마트폰 이렇게 나오죠, 규격이. 근데 이것도 똑같이 제가 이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사진을 캡처를 해보겠습니다. 캡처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니면 자체 캡처를 통해서, 자, 캡처를 한 뒤에 이것도 동일하게 캡처본은 카메라 정보가 뜨지 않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카메라 정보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원본을 구분하시면 될 겁니다. 자, 동일한 원본 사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확실히 비교가 될 겁니다. 이 추가 정보 자체가 짧아요. 캡처된 사진은 우리가 전에 휴대폰으로 찍어도 네이버 메일로 보내서 다운을 받고요. 그리고 우리가 카메라로 찍으면 에스디카드 같은 경우도 원본을 받아서 이렇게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촬영 같은 경우 촬영한 사진은 메일로 보내서 이제 피씨에 다운받아서 사용한다. 이게 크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저는 예전에는 캡처본을 많이 올렸었는데요. 지금 보면 이런 캡처된 것들에 대한 포스팅은 상위 노출이 저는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안전하게 좀 귀찮더라도 직접 원본 사진을 촬영을 하셔가지고 원본을 피씨에 모바일로 바로 할 수 있으면, 휴대폰으로 스마트폰 촬영한 거를 스마트폰으로 바로 모바일 포스팅을 할 거면 바로 업로드를 해서 포스팅을 하시기를 저는 사실 권해드립니다. 이게 간단하지만은 그래도 좀 챙기면 어떨까 하는 정보여가지고 이번에 원본 사진 사용하고 최소 또 몇 장 정도 사용하는지, 아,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했네요. 저는 처음에는 다섯 장에서 열 장을 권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열 장에서 스무 장 정도 권해드리고요. 글자는 저는 최소 천 초중반 정도 쓰라고 합니다. 글자 수는 네이버 검색창에 네이버 글자 수라고 검색하면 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글들을 제가 다 복사를 했어요. 복사를 하고 네이버에 네이버 글자수라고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글자수 세 개가 떠요. 그러면 아까 복사한 걸 붙이면 공백 포함해서는 오백육십오 개, 공백 제외해서는 사백사십삼 개의 글자 수가 들어갔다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천 중반, 초반, 뭐 초반까지는 저는 중반 정도는 최소한 맞추는 것 같아요. 사진 스무 장 정도 해가지고 요렇게 한번 포스팅 할 때 요런 것들도 한번 지켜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이번 강의는 다루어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강의 마치도록 하고요. 이 영상 제작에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